안녕하세요. 차파는최부장입니다. 오늘 목요일이라서 또 양산 글로비스 경매장에 왔습니다. 어저께 그 LPG 규제 완화가 법으로 통과가 됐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아마 중고차 시세에선 반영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가솔린 시세랑 또 LPG 시세랑 어떤 게 좀 많이 강가되는지, 엘피지가 신차 금액에서 강가가 좀 더 심했거든요. 근데 그게 아마 따라잡을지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 그것도 한번 얘기해보고.
택시나 렌터카, 장애인 차량 등에만 사용이 허용됐었던 LPG 차량이 빠르면 이달 말부터요, 일반인들도 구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그 규제하고 있는 데는 사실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.
네.
완전히 친환경적은 아닙니다. 그러나 상대적인 의미에서 소나타 이 점 공의 엘피지와 휘발유 엔진을 비교하면 한 백 킬로미터를 갈 때 휘발유는 한 만 천 원 정도, 엘피지는 한, 한 팔천사백 원 정도.
네. 음.
그러니까 연비가 나쁘더라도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유지비가 더 저렴하고요. 좀 딸리죠.
힘이 고요. 네.
그러니까 운전 재미가 조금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운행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고요.
음.
그다음에 충전 인프라가 부족하고 선택할 차종이 좀 부족한 거. 사실은 이 대책을 효과를 보려면 화물차, 디젤 화물차를 엘피지로 바꾸는 게 더 중요합니다.
<laughs> 아니, 볼 게 없는데. 안녕하세요. 이게 가솔린 차량이고 이 점 사구 프리미엄 이거든? 신차 금액이 삼천이백이야. 근데 지금 출품 금액이 이천오백삼십만 원. 물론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고
칠백만 원 내려갔네.
칠백 정도. 그러니까 출품 금액만 그래. 시중에 나오는 거는 아마 이천 후반대에 안 나오겠나 싶다. 맞지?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. 아니, 옵션이 프리미엄 등급이라 좀 낮아. 아, 어, 옵션 좀 볼까? 다른 옵션이 좀 많이 빠져 있어.
어, 하긴 뭐 버튼 누르는 게 몇 개 없네.
어, 많이 비었지. 저기 smart cruise control이랑 해서 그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있어. 차선 이탈 방지랑 후측방 경보.
아, 여기 있던 거, 어, 어, 여기도,
맞지? 그거 빠져있지. 그래서 다른 옵션은 추가된 게 거의 없어.
어,
내비게이션도 좀 낮은 거야.
어,
이게 한 칠백만 원 빠져서 나왔잖아.
어, 어, 어,
그지? 신차 금액에서 요 정도 옵션에. 우리 LPG, LPG 차가 여기 있다고, 옆에.
어,
근데 이번에 LPG 규제 완화됐잖아.
어,
그 중고차 시세가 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, 또 휘발유 살지 나중에 풀리면 LPG 살지, 그것도 한번 LPG 차에 가서 얘기해보자고.
어, 음.
음, 출동! 약간 블루? 마치 다크 블루 느낌이네. 그치. 휘발유 차랑 비슷하게 삼천이백만 원 신차 가격이란 말이야. 이건 사만 킬로미터 뛰었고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이네. 옵션 약간 더 들어갔겠다. 이건 LPG 차량이고 당연히 지금은 일반인 이전 못하지. 이것도 파노라마 선루프 있네.
그럼 차가 떨어진 거는 이게 더 많이 떨어진 거가?
그렇죠. 지금 이천백칠십만 원이잖아.
어.
거의 한 천만 원 떨어졌네. 저는 한 칠백 떨어졌고. 주행거리가 한, 근데 두 배인데 이만 킬로 차이니까, 연식은 똑같아.
두 배 차이 나지. 이거 한 사만 이천. 응. 응.
이만 킬로 차이니까, 이만 킬로에 삼백만 원 이상 차이는 잘 안 나거든. 많이 나봤자 오십만 원, 백만 원 안짝이야. 이 차 옵션이랑 거의 비슷하지? 추가된 것도 없고, 내비도 똑같고, 그러니까 신차 금액도 거의 비슷해, 지금.
장단점이 있어. 엘피지는 또 주유소 가는 것도 힘들고.
음. 내가 지금 차량 등록 사업소 전화했거든.
응.
거기서 공문 내려온 게 지금 아무것도 없대. 물론 어제 통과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그래서 지금 구입을 한다 해도 언제 등록이 될지도 몰라.
음. 음.
또, 어, 수도권만 될 수도 있고, 아니면, 왜냐면 수도권만 지금 규제가 심하잖아.
기다려야 되네. 그렇지.
어,
서울 쪽엔 특히 심하다더라고.
뭐 서울 쪽에 이제 뭐 주유, 이 가스 충전소가 많지만, 확대돼서 뭐 시골까지 가면 충전소도 모자라.
노차들. 음. 아, 시골엔 충전소 잘 없지.
휴게소가 충전해서 쓰는 사람도 있는데 뭐.
내가 동, 내가 사는 동네다. 우리 구에 LPG 충전소가 두 개밖에 없어.
예. 그러니까. 그 물론 다 이걸 파, 사는 건 아니잖아.
음.
보통 한 새 차가 백 대가 출고되면 그중에 일곱 대만 LPG 차량이란 말이야, 지금은. 근데 나중에 이 규제가 풀리고 뭔가 좀 완화가 되고 하면 그때 돼서 이제 엘피지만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지.
음, 뭐 기름값 싼 것도 좀 휘발유가 근데 요즘에 또 싼 기는 싸니까는. 근데 뭐
그럼 연비로 치면은 효율이 거의 비슷하지 않나?
비슷비슷해. 음.
맞지?
이제 운전자의 마음가짐이 중요하지.
음.
뭐 이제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확실히 LPG 미세먼지가 안 나오니까는 경유차에 비해서 한 백분의 일?
음. 아.
근데 사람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경유차보다는 엘피지나 휘발유로 그쪽으로 간다고 봐야지.
근데 이건 그렇게 조용하진 않네.
어, 조용하진 않나. 뒤놓고 하면은 좀 다르겠지.
어.
음, 소음 많이 줄어들어.
아, 소음 확실히 많이 줄어드네.
음, 알피엠 좀 내려.
어. 지금은 이게 우리 두 대만 봤을 때는 강가는 이게 훨씬 심하네.
음,
지금은 살 수 있는 사람이 특정돼 있으니까 뭐 올라갈 거라 보나.
나중에 가면 올라가겠지. 올라가겠지, 어느 정도.
어, 예전에 오 년 된 엘피지를 일반인이 탈 수 있을 시, 시점이 있었거든.
중고차 가격. 어.
그때 LPG 가격 뛰었어. 차들이.
음,
LPG 차, 자동차 중고로 매입했던 사람들 노놨다.
음.
재놨던 게 갑자기 풀, 어, 풀리니까 그때 매집 억수 많이 했을 거야.
돈 많이 벌었다고?
서른 대씩 이렇게 매집하고 그랬어. 그 소리 듣고 지금도 아마 매집 많이 할 거야.
음,
수요가 많아지겠지.
수요가 많아지.
아, 어, 그러면 이제
공급, 공급이 이제 모자라면은 공급가가 올라갈 거고.
어, 이 경쟁이 많이 붙을 것 같아.
이제 생산도 많이 하겠지, 엘피지들이.
음,
이제 현대나 기아나 삼성이나 넣을 때 이게 또 많이 안 들어가잖아.
음, 음,
운전자들은 막 한 삼, 사만 원 넣어도 계기판 풀로 차니까 역시 이라죠.
음.
또 단점이 이제, 어, 그러니까 또 주유소가 많이 없는데
금방 써버리지. 음, 음.
그런 것도 있지.
근데 주유소 많이 없는 거는 뭐, 규제랑 지금 규제 풀린 건 크게는 상관없잖아.
음, 나중에 뭐 풀리면은, 음, 풀리고 나면은 이제
어. 어차피 엘피지가 많았으니까 이제 많아질 걸 대비하면 이제 그만큼 좀 없다는 얘기지.
LPG 충전소 차려야 되나?
<laughs> 아니, 인터넷 보니까 장난 아니다. LPG 관련 주식 이래가 테마주 어 장난 아니다.
그러니까 오늘부터 오늘부터 테마주도 급등하겠는데.
어 여기 급등했을 거야. 아는 사람들은.
음. 어, 시간이 급등하고 남을 시간이네.
맞지?
어, 이런 시간.
지금 사면 늦습니까?
늦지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어.
먹는다. 그래도 뭐 많이 먹는 거 한 삼 연상, 오 연상까지 먹으니까. 음,
지금 LPG 차를 어제 문의도 주셨던 분들이 계셔.
음,
LPG 시세가 어떻게 될지 지금 사놓으면은 나중에 등록될 때 등록해버리면 지금 싸지 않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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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사람 생각도 그래. 분명히 이게 오를 것 같아. 중고차 시세로는. 아이지는 그나마 좀 덜 떨어진 건데 뭐 반토막 나는 차도 많아.
아니, 지금 물 풀려 있는 중고차가 LPG 중고차가 한정적이니까는.
그 걔들이 이제 오르겠지.
음.
맞지? 오르지. 그게 나중에 휘발유 가격은 따라가는 건 금방이고 이제 휘발유 가격을 넘어서느냐 이 차가 디젤은 또 어떻게 되느냐. 어.
디젤은 점점 규제가 심해질 것 같아.
음. 만약 네가 아이지를 살 일이 있는데 가솔린을 뽑겠어?
음.
아니면 디젤 뽑겠어? 엘피지를 뽑겠어?
디젤은 절대 안 뽑지.
음,
앞으로 규제를 환경 부담금이라든지 이런 걸 내는 게 점점 늘어날 것 같고,
음. 환경 부담금은 이제 없어졌잖아. 유로 엔진 바뀌면서.
아니 이제 앞으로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다니까.
음. 아, 추가적으로.
어, 추가적으로 타는 거에 제재를 가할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어, 디젤 차는 별로 또 내가 애 키우는 입장으로서 미세먼지 그게 심각하게 느껴지니까 어, 휘발유나 LPG 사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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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연비가 암만 잘 나오고 하더라도 또 디젤 차는 또 관리하는데 또 수리비 이런 것도 많이 들어가니까는
음. 지금은 뽑는다면은,
일단은 휘발유 뽑을 것 같아. LPG 지금 충전소 같은 것도 시설 보완도 좀 많이 되고 이라 하면은, 그리고 자동차 정비도 모든 정비소에서 엘피지를 잘 수리하는 게 아니니까 기술이 아직 보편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어, 시간이 좀 요즘 어딜 가도 길거리에도 LPG 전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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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돼 있잖아.
음, 음, 음. 아, 맞네. 음, 음.
디젤 전문, 씨알디에이 전문 이런 식으로 돼 있듯이 엘피지도 어느 정도의 전문성 정비 지식이 필요하니까는.
아, 차, 우선은 가솔린 디젤이 많으니까 엘피지보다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많이 이제 지식이 많이 공유되고 정비 기술도 많이 늘어났는데 어 LPG 차 수리 잘하는데 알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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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엘피지는 아직 많이 없으니까는. 음,
여기 가면 백 퍼센트지. 어디냐면은 <laughs> 택시 회사 있잖아. 그 옆에 정비소.
음. <laughs>
택시 택시 회사 옆에 정비소는 LPG 장난 아니더라.
요즘 LPG 개조하는 공장도 많고 많지.
음,
그러니까 나는 일단은 휘발유 샀다가 나중에 추세를 보고 엘피지를 사든지, 어, 디젤은 그닥 아직까지는.
음, 음. 다음 타이밍 때 잡아서. 어, 아무튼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직 아무것도 안 나온 상태니까 좀 기다렸다가, 근데 이게 확확 오르지도 않고 시세 반영이 그게 빨리 되지도 않아.
음.
예전에 오 년차 엘피지를 일반인한테 풀었을 때도 그랬고, 그거 감안하면 좀 추세에 맞게끔 기다렸다가 하는 게 좋아요.
급한 사람들은 일단 휘발유 사고.
음. 왜 그때, 그때 당시에는 휘-, 휘발유 진짜 비쌌거든.
아,
엘피지가 지금 금액이었으면 그땐 천육백 원, 천칠백 원 했단 말이야.
음, 음, 그때 휘발유 비싸.
어. 그래서 가솔린이 경제성이 굉장히 좋았단 말이야.
근데 지금 휘발유 유가 보조금 해주는 것도 일시적으로 보조해주는 거니까는, 음, 나중에 또 휘발유가 올라가면 엘피지가 또 탄력을 받겠지.
정부에서. 음. 그치. 음. 아무튼 시세도 이렇게 파악했고, 뭐, 좋은 비교였던 것 같아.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보고, 오늘 재밌는 거 많이 찍었다.
음, 수고.
어, 수고했어. 음. 어, 우리 인사, 구독자님한테 인사해야지. 아니, 예, 싸가지 없게.
나 이러면 정말 이 장사 못 해먹어.
왜?
안녕히 계세요 해야지.
안녕히 계세요.
어, 구독하기, 좋아요 눌러주셔야 하고.
구독, 좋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